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곳이 대한민국이지 않습니까? 지금부터는 이 어떤 경험과 이 같은 사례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들이 아직 국내에 들어오지 못한 북한에 있는 주민과 미국 탈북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인권을 개선할 수 있는 방식이 있을까? 어쩌면 추상적일 수 있지만 어, 국제 공조도 필요한 거고 또 국내법에서 북한인권법이 적용돼서 더 북한인권법이 제대로 발효가 돼서 실행이 돼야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단법인 북한인권에서는 북한인권재단이 조속히 설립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정치적 이념에 의해서 아직까지도 어, 북한인권재단이 설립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자, 혹시 지금 발표를 들으시면서 질문이 있거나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 주민과 미국 탈북자들을 위한 인권 개선을 위해서 현실적으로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고 또 제도적으로는 또 어떤 노력을 하는 것이 좋으신지 한번 의견이 있는 분들은 말씀해 주시죠. 예, 김인춘 장로님.
예, 목사님 이렇게 세 분이 엄청난 노력을 하셨는데 보니까 여기 장로님들도 조금 와 계신 것 같은데 예, 아무런 도움을 드리지 못한 장로의 입장이 매우 불편하고 또 죄송합니다. 늦게 알았지만 지금부터라도 우리 박영배 목사님 도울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다 동의하고 그 비참한 현실 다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우리 저 변종혁 목사님도 여섯 번 도망가고 여섯 번 탈출하고 막 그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니까 다른 분들도 어, 들락날락 거렸다고 하는데 북한의 시스템상 한 번 배신해서 나왔던 사람이 들어오면 어, 더 이상 그런 기회를 주지 말아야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자주 탈출할 수가 있을까? 그런 매우 합리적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정말 저런 배신자들인데 북한이 저런 강압적이고 인간 이하의 말종들이 살고 있는 권력 집단인데 어떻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여섯 번씩이나 그렇게 탈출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둘 수가 있을까? 매우, 가만요. 예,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소식 그 reasonable한 그런 답변을 좀 제가 듣고 싶고요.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 김태훈 이사장님을 모시고 한 칠, 팔 년 동안 북한 인권을 위해서, 어, 이렇게 노력을 해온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김태현 목사님 아까 말씀 중에 그 우리는 그 속인주의, 그러니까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에 사는 모든 국민들은 우리 국적을 가진 국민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한국 국적 얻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베트남인, 캄보디아인, 저 미얀마인들이 한국 국적, 또 조선족들이 한국 국적 얻기 위해서는 브로커리에서 몇천만 원씩 들어가고 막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데 핵심적인 말씀을 하신 내용이 뭐냐? 북한 주민들은 탈북하면 바로 그 즉시로 호적이 생긴단 말이에요. 다른, 어, 검사가 필요 없어요. 그런 정도로 북한 국민은 우리의 국민이라는 거, 이걸 우리가, 어, 명심을 해야 되겠다라는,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운동하는 사람들이 예, 우리 삼만 오천 밀리언 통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좀 우리가 도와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북한 인권을 도대체 사람들이 별로 자기의 일같이 생각하지 않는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분들한테 방금 박용, 어, 우리 박용배 목사님의 이 강연을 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어떤 결정적인 계기가 저는 십이월 이십구일에 있을 우리 북한 인권 후원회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물론 우리가 모두의 과제이기 때문에 함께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우선 아까 목사님 어떻게 그렇게 탈출을 자주 할 수가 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어, 탈출해서 잡혀 들어가서 어, 그냥 병신생 못 나온 사람들도 비일비재할 것이고, 어, 아까 여섯 번째 그 여섯 번 결혼해서 한다는 그 한국 남편 때문에 못 온다는 자매 같은 경우는 그렇게 몸에 있는 돈 다 빼앗긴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백 위안을 숨겨서 자궁속에 넣어서 가져가서 마지막 최후 고향 쪽에 안전부 사람에게 백 위안을 주니까 육 개월 만에 나오도록 해줬대요. 심지어 돈을 주고, 어, 우리 돈으로 달러 돈으로 뭐 한 이백 불 같은 거 그, 국, 국경 변방 수비대에 주면 물 건너지 않도록 업어서 딱 데려주는 비, 부정 부패가 극에 달해 있습니다. 음. 북한이란 다 저 독재자 거기는요. 그래서 돈만 있으면 또 그 계속 나오는 사람들은 친척 가운데 공, 그 이제 안전부에 있는 사람이 그 줄이 있으면 금방 나오고 또 나오고 이때 심지어 뭐 나를 인신매매해 넘겨달라. 왜 거기서 못 살게 이래가지고 나오기도 하고, 어, 그런 상태로 뭐 하여튼 사람 사는 데가 아닙니다.
그 꽃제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꽃제비 구호소가 그렇게 아, 이렇게 탄탄하게 이렇게 돼 있지 않고요. 어, 여름에는 이제 아, 이제 모내기 하러 가고요. 이제 일을 노동을 시킵니다. 그런 꽃제비 아, 이제 아이들에게 청, 청소년들에게. 그러다 보면 이제 틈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틈을 타서 겨울 같은 경우에는 맨발에 그냥 나무 헤어로 이제 먼 산을 올라가서 나무를 해가지고 오는데 그 가운데서 또 탈출하는 거 저도 그렇게 또 탈북, 탈북을 했고요. 그 여섯 번. 네.
또 우리 변 목사님 같은 경우는 또 어렸을 때이기 때문에 성인보다도 이렇게 좀 어린 상황에서는 이렇게 자주 이렇게 좀 어, 풀어줍니다.
꽃제비니까 뭐 별 할 가치가 못 느끼는 거지.
변 목사님 보니까요, 굉장히 머리가 좋으신 분 같아요.
아, 예. 맞아요.
지금 보기도 그렇지 않아요? 예. 그래서 아마 그런 자유에 대한 겨, 갈망이 그렇게 쉽게 말하면 이제 탈출을 찾고 뭐 하는데도 어릴 때도 잘 머리가 돌아간 것 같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혹시 영국에서 저 아까 소개를 잘 못 들었는데 한번 이 교회 말씀도 하시면서 좀 혹시 내용 있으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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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예.
아, 예. 스피커, 스피커. 예. 스피커.
어, 저는 영국 시민권자로 어, 영국에서 목회를 하고
마이크를 좀 대, 대시고.
어, 그리고 영국의 우리 구십팔 년도에 구십육 년도에 그 우리 민족 서로 돕기가 창립이 됩니다.
혹시 탈북민이십니까? 아니십니까?
아, 저는 한국인 목사예요.
아, 한국인.
예, 저 내장 합동, 예, 신대원 우리 박 목사님 선배입니다.
아, 예.
예, 예,
저보다 세 선배십니다.
예.
예. 팔십 년도 제가 후반에 영국으로 유학을 가서 어, 영국에서 목회를 십 년 하고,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간단하게요. 구십팔 년부터 두만강을 통해서 어떤 사건이 국제적으로 발생하나 하면 미국의 Mercy Corps International이라고 하는 미국에서 제일 큰 기구예요. 난민기구. 난민기구가 구십팔 년부터 미국의 난민기구는 미국 정부가 스폰서가 됩니다. 그리고 유엔이 스폰서가 됩니다. 그리고 거기는 존스 홉킨스 대학이 스폰서가 돼서 기후, 풍토, 질병 연구하고 그렇게 팀이 되어서 구십팔 년부터 두만강에서 조선족 교회를, 삼자교회를 식량 배급 처소로 만들고 식량 배급을 시작합니다. 구십팔 년도에 제가, 어, 우리민족 서로돕기 유럽 창립 멤버고 대표예요. 구십팔 년도 엘에이에서 세계대회를 할 때 국제난민기구 대표가 와서 우리에게 그 프로포즈를 하는데 국제난민기구는 어디서 난민이 발생하면은 바로 이머전시로 들어가갖고 난민 지원을 하다가 그 지역에 있는 엔지오와 파트너십을 이루고 그리고 막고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 서로 돕기가 왜 관심의 대상이 됐나 하면은 구십육 년도에 성영석 목사가 주체가 돼서 창립을 하고 구십칠 년도에 북한을 위한 세계 금식의 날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바티칸까지 거기에 포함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세계가 다 알게 되고, 그리고 미국 엔지오가 알게 되고, 우리가 엘에이에서 세계대회를 한다는 걸 알고 찾아와서 요청을 합니다. 같이 두만강 사역을 하자. 그때 어떤 사건이 있었나 하면은 구십칠 년도에 우리 대표가 북한으로 들어갑니다. 언론하고 학장들하고 이렇게 한 칠 명이 들어가는데 김정일로부터 뭘 받아오는가 하면은, 어, 북한이 너무 어려우니까 북한의 각 군을 해외 동포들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미국 같으면 주별로, 유럽 같으면 영국이나 프랑스나 뭐 이태리나 뭐 이렇게 각 한 군씩 맡아서 양식을 좀 배급해달라는 친필 사인을 보내줍니다. 그 프린트된 걸 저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어, 각 군을 도와서 식량을 지원하느냐, 아니면은 국제기구하고 같이 파트너가 돼서 두만강에서 식량 배급을 하는 일을 하느냐 해서 제가 대표로 들어갑니다. 구십구 년부터. 제 사역은 그렇게 시작이 되고, 어, 제가 이 말씀을 들었다 보니까 우리 여기 꽃제비 목사님이나 또 박 목사님 사역이나 이런 부분은 사실 드러난 사역이고, 여기 또 오신 분들도 다 그렇게, 어, 기회를 갖고 하나님 은혜로 또 한국에 오시고 관심을 갖고 하는데, 제가 한 사역은 처음부터 두만강에서 북한에서 넘어오는 분들에게 양식과 필요한 의료품이나 공급해서 북한으로 돌아가게 하는 일을 했어요. 그게 국제난민기구의 정책입니다. 그래서 아까는 뭐 두만강은 시체, 압록강은 시체강이라는 거 사실이죠. 그런데 저는 제 책에서, 어, 이걸 썼습니다만, 이건 북한 고등학교 일 학년 여학생이 저희 식량구호센터에 와갖고 기도하는 사진입니다.
어, 두만강은 도망강이다. 네. 제가 말씀드리는 그, 그 내용은 북한 내에서의 일어나는 사건에 대해서 제가 책에 기록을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저는 영국에서 목회를 하다, 어, 중국에 가서 북한 사람들에게 목회를 하는 목사입니다. 어, 그래서 제 교인은 제가 씨티에스 방송 뭐 이만갑 출연했어요. 어, 거기서도 얘기합니다만은, 어, 제 교인은 북한에 있다. 제가 세례를 주고 제가 양육을 하고 제가 양식을 나눠줬던 사람들은 북한에 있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마칠게요. 두만강 라인에서 한참 그 김일성이 구십사 년에 죽잖아요. 그 후로 해갖고서 고난의 행군이 시, 예, 시작되잖아요. 그리고 한 십 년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삼 년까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이천삼 년이 북한에 있어서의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천삼 년까지는 국제난민기구의 그 백업초소가 연길 북대라고 하는, 음, 그 과기대 바로 밑에 있었어요. 소학교 건물, 어, 사용 안 하는 그 건물을 국제난민기구로 해갖고 거기서 서바이벌 키트을 만들고, 거기에 북한에서 온 사람들이 한 오십여 명이 그때 거주하고 있었고, 김일성 대학 교수 북한의 스타들이 거기 있었고, 제가 그 사람들 관리했어요. 이천삼 년까지는 거기에 중국의 공안에 한 번도 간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천삼 년 이후부터는 그런 사역을 못하게 됐어요. 제가 북한 사역을 거기서 하게 된 이유는 가보니까 중국에 있는 조선족 교회가 식량 배급처소 되어 있는 겁니다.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행하심과 우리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이거 복음이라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가 하는 것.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북한을 생각하는 민족적인 개념도 크지만은 저는 목사니까 하나님의 개념에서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복음이 어떻게 이름 아래 우리 한국에 들어왔고 그 복음의 역사가 북한과 한국을 통해서 어떻게 흘러갔고 칠십칠 년 동안 북한은 고난받는 가운데 있고 그리고 우리는 또 축복과 부흥을 가져왔다. 그래서 저는 고난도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도 하나님의 은혜인데 문제는 우리가 그게 통로가 되느냐는 겁니다. 그 통로가, 통로가 된다고 하는 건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말하고, 아까 말했습니다. 가치관인데 그거는 긍휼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불쌍히 여겨주셨다. 사람의 생명을 긍휼히 여긴다. 사랑한다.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긍휼을 통해서 간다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바라봐야 할 미래의 인권운동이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두만강 상류에서 하류까지 삼십여 개 초소가 있었어요. 인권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제가 인권 문제를 얘기하는데, 적게는 두만강 건너편에 있는 그 지역 사람들이 한 이삼십 가정, 그 사람들은 적어도 건너와서 기도하고 세례받고 이런 사람들이에요. 많은 지역은 한 이삼백 가정. 여러분 이해를 못할 거예요. 저 두만강 상류 아까 목사님 보여주셨습니다만 숭선, 그 노가 길지 내려와서 사막 저기 예, 중국 대륙이 끝나는 그 지역까지, 방천까지. 그런데 그 지역에 지금 그 사람들이 살지 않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까 어, 김일성 시대, 북한을 생각할 때, 북한 인권을 생각할 때 새 시대를 기억해야 됩니다. 김일성 시대는 어떤 인권이 유린되었고, 그다음 김정일 시대는 어떻게 인권이 유린되었고, 김정일 시대, 지금 김정은 시대는 어떠한가. 김정, 어, 김일성 시대는 북한의 저 교회를 두고서 얘기할게요. 교회가 전멸되어 버렸어요. 육이오 전후를 해갖고 말살되었습니다. 그리고 팔십 년도 후반에 한국에서 북한에도 교회가